출근길에 허겁지겁 커피 한 잔 들고 나오신 분, 어제도 야식 먹고 바로 주무신 분, 하루 종일 커피는 세 잔 마셨는데 정작 물은 거의 안 마신 분, 혹시 지금 말씀드린 게 다 해당되신다면 그 식습관이 조용히 몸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걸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는 늘 피곤하다고 말하지만 정작 그 피로가 어디서 오는지는 잘 모른 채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피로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몸속 장기들이 이미 과부하에 걸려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심한 경우엔 실제로 이 세 가지 식습관이 과로사를 부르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믿기 어렵죠? 그런데 지금부터 하나씩 들어보시면 아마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아침을 거르는 습관입니다. 아침 안 먹는 거 사실 이제 너무 흔한 일이죠. 바쁘고 정신없고 입맛도 없고 그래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아침을 거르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돼요. 이건 부신이라는 기관에서 나오는 건데 말하자면 우리 몸의 비상에너지 장치예요. 아침에 에너지가 없으니까 몸이 긴급하게 꺼내 쓰는 거죠. 그런데 이게 매일 반복되면 부신이 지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정말 쉬고 있어도 피곤하고 가만히 있어도 기운이 없고 멍해지는 상태까지 가게 돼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이 호르몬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빨리 지치고 회복도 느려집니다. 그냥 아침 한 끼 안 먹는 게 아니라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매일 고갈시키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습관은요, 바로 늦은 밤에 식사하거나 야식을 먹는 겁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와서 늦은 밤에 라면 하나 끓이거나 배달시켜서 드시는 분들 많죠. 특히 늦은 저녁 구 시, 십 시 넘어서 먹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우리 몸은 원래 밤 십 시부터 회복 모드에 들어가요. 간, 심장, 뇌 이런 주요 장기들이 낮 동안의 손상을 복구하고 세포를 회복시키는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에 소화하느라 에너지를 써버리면 회복은 뒤로 밀립니다. 특히 간과 심장은 그 타이밍에 쉬어야 하는데 계속 일하게 되면 점점 손상이 누적돼요. 결국은 낮에 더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도 떨어지고 심한 경우엔 혈압이나 심장질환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우리는 야식 한 끼가 그날의 스트레스를 푸는 보상이라고 생각하지만 몸은 그 한 끼 때문에 회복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엔 대사 속도도 느려지기 때문에 그 부담이 더 크고 오래갑니다.
세 번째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볍게 넘기는 습관입니다. 바로 물을 거의 안 마시는 습관이에요. 하루 종일 커피는 세 잔 이상 마시는데 물은 한 컵, 혹은 아예 물 한 모금 없이 지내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커피나 탄산음료는 이뇨작용이 강해서 체내 수분을 오히려 빼앗아갑니다. 그럼 혈액은 점점 끈적해지고 산소와 영양소가 뇌나 심장에 원활하게 전달되지 못해요. 특히 뇌는 산소가 부족하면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멍하고 집중 안 되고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심장은 더 힘들어져요. 끈적한 혈액을 온몸에 보내야 하니까 그만큼 더 세게, 더 자주 펌프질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지치고 결국 만성피로로 이어집니다. 물을 안 마시는 건 겉으로는 별일 아닌 것 같지만 내부적으로는 우리 장기들이 끊임없이 무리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 세 가지, 아침 거르고 늦은 밤에 먹고 물을 안 마시는 것. 하나하나 따로 보면 그리 심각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면 그 누적된 피로는 몸 안에서 과로사 예고장처럼 작동하게 됩니다. 문제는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기 전까진 괜찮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사십 대 이후에는 회복 속도 자체가 이십 대, 삼십 대보다 훨씬 느려요. 예전처럼 잠 한 번 자면 괜찮아지는 게 아니에요. 작은 무리 하나가 큰 병의 시작이 되기 쉬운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세 가지 식습관 하나씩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아침은 가볍게라도 꼭 챙겨 드세요. 삶은 달걀 하나, 바나나 하나, 견과류라도 괜찮습니다. 몸에 오늘 사용할 에너지가 있다는 걸 알려주셔야 해요. 야식은 최대한 줄이고 식사는 저녁 칠 시 전후에 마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늦게 먹게 되면 소화 부담이 적은 음식으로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물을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는 마셔야 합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 그만큼 물도 한 잔 더 보충해줘야 해요. 이렇게 아주 단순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이 몸을 살리는 길입니다. 과로사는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아요. 매일의 사소한 무리가 조용히 쌓이고 쌓여서 한계에 도달했을 때 찾아옵니다. 우리는 그걸 알면서도 늘 조금만 더, 내일은 괜찮겠지 하며 미뤄왔죠. 하지만 이제는 그걸 멈춰야 할 때입니다. 내 몸의 에너지 탱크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사십 대 이후 이제는 체력도 회복도 전략이 필요한 나이예요. 과로는 일 때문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 먹고 쉬고 마시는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저녁 야식 대신 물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그게 내일의 피로를 줄이고 다음 주에 건강을 지키고 앞으로의 과로를 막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 하루 보내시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나 궁금한 주제를 댓글로 달아주세요.